1차 철거 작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날이 좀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하는데 일단 타일을 다 깎고요. 천장도 일단 부셔놓으니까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어떤 공간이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 목공 작업 들어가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열심히 책장 짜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까지 해서 빠랑 여기 보시는 것처럼 책장이 어느 정도는 조금 완성이 됐습니다. 아휴, 이게 매일 체크하는데도 원래 있었던 도면이랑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마지막 나올 때까지 어떤 모습이 나올지 저도 좀 걱정도 되고 또 한편으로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책장인데 안쪽으로 아마 조명이 좀 들어갈 거예요. 좀 조명이 가장 중요하다고 누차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잘 돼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다용도로 선반으로 쓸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방 겸 개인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곳은 이렇게 동굴처럼 파놨습니다. 제 실장님한테도 동굴 같은 곳이어야 한다고, 이 개인 공간뿐만 아니라 이 공간 자체가 조명이나 벽 색깔 아니면 전반적인 톤이 조금 동굴에 가깝게 어둡게 해달라고 계속 부탁을 드려서 아마 아직은 페인트칠 안 했지만 페인트 칠을 하고 나면 이거보다 더 어두워질 것 같아요. 이 바도 여기서 조금씩 색을 칠하면 조금 더 어둡게 나무 색깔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조명이 들어갈 레일이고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믿고 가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일단 임시로 오늘 책을 좀 뜯어놓고 판매용 진열은 조금 나중에 다시 하려고 합니다. 책을 많이 시켰다고 시켰는데도 몇 박스 안 되네요. 이거 다 팔아도 얼마 안 되고요. <laughs> 아, 칼 갖고 올걸. 아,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책방 언박싱입니다. 이렇게 도매로 책을 사면 이렇게 옵니다.
은둔책방님 첫 거래 명세서입니다. 조금 걱정도 돼요. 이게 과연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책 선정도 진짜 제가 열심히 했거든요. 진짜 제가 재밌게 봤던 거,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제가 한 권 한 권 고르기 전에 진짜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거나 내용이 확 그 구미를 당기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아마 모르겠어요. 저랑 같은 성향의 독서 취미가 좀 같은 성향이 있다면 아마 책들을 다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은데 많이 좀 사주세요. <laughs> 혹시라도 다른 데에서 아는 제목에 괜찮은 독립 서적을 봤다. 근데 오셨는데 은둔책방이 없다. 그러면 그런 것도 웬만해서는 제가 주문을 해서 보내드릴 생각도 하고요. 그게 아니면 추천을 좀 해주시면 저도 책방의 성향과 맞다면 한번 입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독립서적은 표지도 재밌는 게 많고 제목도 되게 구미를 당기는 것들도 많아가지고 오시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내 바람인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게 기대를 하게 되면 안 되니까, 실망이 크니까 일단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기대치 않게 엄청 큰 손님들이 <laughs> 오셔가지고 한 10권씩 사가시면 그래도 월세는 낼 수 있다는 거. 책을 지금 이렇게 빽빽하게 안 꽂는 이유가 웬만해서는 책 표지가 보이게끔 이제 진열을 하려고 해요. 그것도 이유가 있는데 서점에 가면 보통 이렇게 책 등이 보이게끔 진열을 하잖아요. 책 디자이너 분께서 했던 이야기인데 책도 어떻게 보면은 이 표지가 얼굴이잖아요. 근데 이제 대형 서점 가면 잘 팔리는 책들은 얼굴이 보이고 안 팔리는 책들은 빼곡한 책장에 이렇게 등만 보여요. 근데 그게 책을 디자인하는 사람들이나 출판사에 있는 사람들은 일부겠지만 감옥에 갇혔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책마다 이렇게 저마다의 얼굴이 있는데 얼굴 한번 보여주지 못하고 빼곡하게 이렇게 책장에 갇혀가지고 등만 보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책 입장에서는 고달픈 거죠. 그래서 제 책방에서는 그래도 모든 책이 얼굴을 드러내고 책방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게끔 이렇게 <laughs> 환한 얼굴을 보여줄 수 있게끔 이렇게 꼭 표지를 보여주는 진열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책 받치는 지지대가 아직 주문했는데 안 와서 이렇게만 걸어두고 다 도착하면 그때는 요만큼의 얼굴 하나 얼굴 하나 이렇게 넣으려고 해요. 이거 지금 청소도 해야 되는데 이거 이 책부터 딱 모르겠다.
아, 진짜 이런 날이 오다니. 내가 고른 책들을 내 책방에 이런 날이 오다니. <laughs> 참 설렙니다. 제가 이제 같이 막 공유하고 싶은 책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 책방에 오는 사람들이랑 좋은 사람들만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일들이 많을 겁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왜냐면 이게 짧게 한 권 진짜 와서 딱 1시간이면 볼 수 있는 그런 책들만 위주로 넣어놨어요. 길어야 2시간, 3시간. 물론 책방도 그렇게 운영이 될 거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책 보면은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흥미도 잃고. 그래서 간단하게 그날 하루 후루룩 가볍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들만 넣었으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많이 들어오세요. 많이 산다고 샀는데도 막상 두고 나니까 많지가 않네. 아휴, 아유, 한숨 쉬면 안 되지. 벌써부터. 다 돈이라서. 하지만 얼마나 꿈꿔왔던 일들입니까? 돈이 많이 들어도 해야죠. 후. 제목이 좋아서. 멋있게 좀 살자 우리. <laughs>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인다. 에이. 아, 맞다. 만화책도 있습니다. 여러분. 짧은 책 보기가 조금 두렵다? 아니면은 아직은 좀 접근하기 어렵다? 그런 분들은 오셔서 만화책 보셔도 돼요. 만화책 재밌는 내용들로만 해갖고 제가 엄선해서 놨습니다. 제 피드에서 봤던 책들이 거의 대부분 이거나 아니면 제 피드에서 볼 법한 것들이거나. 너무, 너무 엉덩이만 보이나? <laughs> 이것도 내가 책방 주인이 되다니 제 이야기입니다. <laughs> 제 옛날부터 나왔던 책들 중에는 아, 내가 언젠가 이 책을 내 책방에 진열할 날이 올까? 이런 책들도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나왔던 책들은. 근데 실제로 넣게 되네요. 조금 책을 더 사야겠다. 아직 책이 모자랍니다. 한번 조금씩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당신은 어떤가요? 이런 책들도 있고요. 노래 한 구절과 이야기들. 멋있게 좀 살자. 우리 이제. 그리고 제 피드에도 있었던 평온과 안락. 병실로 퇴근합니다. 이런 책도 있고요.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샀는데 사랑은 정신병이라고. 책 제목이 사랑은 정신병입니다. 그리고 나는 네가 망할 줄 알았어.
많이 들었습니다. 모든 시작은 서툴다. 진짜 서툴게 시작했는데 겨우 시작했어요. 고야한 세계에 독백을 남길 때. 이건 표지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이 작가 책들 다른 것들도 봤지만 우울증과 홈파티입니다. 용맹하게 다정하게 눈이 부시게 적당히 솔직해진다는 것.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나중에 오시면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여름밤 비냄새. 옛날 그 노래들, 그 노래들 가사 가지고 이야기한 거고, 은둔 책방의 모토기도 합니다. 사색이었다. 은둔과 사색. 책방으로 가다도 있고요. 이것도 책이 이뻐서 샀습니다. 그리고 책도 이쁜데 글도 적당해요. 이렇게 그림도 있고 사진도 있고. 이거는 만화입니다. 만화책도 몇 개 갖다 놨어요. 쉽게 책에 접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책방에서 빗소리를 들었다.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으로. 그게 <laughs> 은둔의 모토기도 합니다. 내가 상전을 모시고 산다. 어머니와 함께 이제 딸의 이야기를 담았는데 이것도 재밌어요. 그리고 우리는 모두 아름답게 사라지는 거야. 사각계절, 슬픈 기억은 행복의 홍수 아래 가라앉게. 이거 제 피드에도 있었죠. 그리고 오롯이 혼자, 이것도 은둔의 모토입니다. 이것도요. 그리고 그때 나는 혼자였고 누군가의 인사가 그리웠으니까. 모든 순간에 너에게도 아마 이거 제 피드에 있을 겁니다. 이것도요. 너는 불투명한 문. 그거 말고도 지금 출판 작업도 같이 하고 싶어서 지금 이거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되게 실용적인 책들도 있고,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무슨 책이냐? 보이나? 독립출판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이 <laughs> 제목인데 아무튼 이런 책도 있습니다. 아이고야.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부산 가서 사온 거. 이 진짜 오래된 뭐 60년대, 70년대 고서적인데 이거는 그냥 뭐 구입 안 하시고 여기서 좀 볼 수 있게 해놓은 거니까 나중에 오셔서 그냥 다른 책 구입하셔도 좋고요. 술 한잔 하시면서 이런 책들 보셔도 좋을 겁니다. 이런 책들로 여기 장도 다시 채워 넣을 거예요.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옛날 그 고가구 문짝을 테이블로 바꿔서 이거 미싱다리 붙여가지고 했는데, 이거 뭐 이런 것도 좀 살리고요. 근데 공간에 비해 좀 작습니다. 조금 아쉽네. 조금만 더 컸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뭐 그런 대로 써야죠. 이거를 이거 기대면 또 쓰러지니까 쓰러지지 않게 또 조심해야 되겠고요. 또 붙여볼까?
아휴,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책 넣을 수 있는 받침대도 샀는데 조명을 켜고, 이 지금 받침대도 뭐가 조금 책에 어울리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여러 가지를 샀습니다. 노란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네, 노란색도 괜찮네. 뭐 그런 대로 다 괜찮습니다. 노란색이 조금 아니다. 약간 이런 옛날 책 넣는 것도 괜찮겠다. 이게 또 배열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이 초등학교 앞인데 지나면서 어르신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되게 궁금하신가 봐요. 엄청 많이 구경을 하십니다. 무슨 앨범 <laughs> 모아놓은 것처럼 되네. 괜찮은데? 이제 요령이 붙습니다. 이렇게 드디어 간판을 달았습니다. 아, 조명까지 완성. 우. 자, 이렇게 하면 녹화가 되는 거야. 고사 지내는 모습.
얘들아, 일로 와봐봐. 이제 일로 와봐봐. 이제 내려놔. 일을 나오세요. 이제 내려놔.
모자 내려놔야지.
이제 삼촌 잘 되라고 이제 저기 절해야지.
아, 보이지.
호영아, 이리 와.
야, 이거 할머니가 꿈에 나와서 안아준다니까? 나 잘 될 거라고.
그래.
<laughs>
그래, 우리 엄마한테
아니, 고사도 지내보고.
마음속으로 빌어.
손님들 많이 오라고. <laughs> 손님들 보고 절해.
그래, 우리.
왜 우리도 지내야지.
아, 그래?
그래, 잘 되라고
누가 그럼.
아니, 떼서 하나씩 주라고.
뭐해줘?
그래.
100만 원 넘게 벌라고? 야, 억 단위로 해줘야지.
삼촌 잊어버려 주세요. 고기를 걸고 맹세.
<laughs>
Tá aprontando besteira, se esconde atrás da cortina, depois sai de carreira, volta e fica te olhando,
100만 원 넘게 벌라고?
corre mais um pouquinho.